안녕하세요. 주식한티비의 주식한입니다. 오늘은 종목 분석 영상이 아닌 코스피와 코스닥의 흐름을 보며 흔히 말하는 조정장에서의 대응 전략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먼저 코스피부터 살펴볼게요. 코스피는 일월 십일일 삼천이백육십육 포인트를 찍은 이후 다소 횡보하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죠. 이 당시 전 주말에 삼성전자와 현대차 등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호재들이 언론에 쏟아지며 마치 월요일에는 삼성전자가 십만 간다, 코스피는 삼천삼백을 뚫을 것이다 등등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던 것을 기억하는데요. 우리는 항상 언론에서 설레발칠 때는 다소 주의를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경험상 그와 반대의 결과들이 나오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자, 중요한 것은 현재부터 앞으로겠지요. 현재 코스피는 조정 구간에 있다고 보여집니다. 미국 국채금리가 오르고 주식 버블 얘기가 나오고 요즘 좀 불안을 조성하는 얘기들이 많이 들리시죠. 그렇다면 곧 폭락장이 올 것이냐, 주식을 다 팔아야 하느냐. 전 그럴 가능성보다는 박스권 형태의 조정을 보이다 재차 상승하리라 보고 있습니다. 단 그 조정기간이 짧지는 않을 것이다 정도로 보고 있고요. 잠시 삼성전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와 얼추 비슷하게 움직여왔죠. 그도 그럴 것이 코스피 시가총액의 무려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삼성전자이기 때문에 둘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죠. 삼성전자의 차트를 보면 역시 일월 십일일 구만 육천팔백 원을 찍고 계속 고점과 저점을 낮춰가는 전형적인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리어트파동으로 봐도 오파는 이미 끝났고 현재는 조정 파동인 것이 분명하고요. 일목에서도 주가는 기준선과 전환선 아래이고요. 구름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보통 캔들이 이 구름 안으로 들어오면 이 구름의 하단은 지지가 되고 또 상단은 저항이 되면서 이 구름 안을 왔다 갔다 하는 형태를 많이 보여주는데요. 제가 코스피 지수의 조정기간이 다소 짧지 않아 보인다는 판단은 바로 이 삼성전자의 차트를 보며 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후행스팬도 캔들 아래로 들어온 상태이기 때문에 후행스팬이 다시 캔들을 한 방에 뚫고 올라가기엔 진짜 세상이 놀랄만한 엄청난 호재가 나오지 않는 한 다소 버거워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코스닥도 좀 볼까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다행히 캔들이 구름 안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빠져나온 모습입니다. 코스닥도 좋은 흐름을 보이려면 시총 일 위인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좀 더 상황이 좋아져야 할 텐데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차트를 보시면 썩 좋아 보이지가 않죠.
주가는 기준선과 전환선 아래에 있고요. 구름 안에 있는 모습이고요. 후행스팬 또한 캔들 아래에 있습니다. 심지어 RSI도 삼십 밑이고요. 당장 흐름을 바꾸기엔 시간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 코스피, 코스닥, 즉 우리 시장은 현재 박스권 형태의 조정 구간이다. 그리고 그 기간이 짧지는 않을 것이다 정도로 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조정장에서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하냐가 중요할 텐데요. 대세 상승장과는 다른 전략이 필요합니다. 상승장에선 웬만한 시총 상위 종목 등을 사놓으면 하루 이틀 빠질 순 있어도 한 달, 두 달 보면 대부분 올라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조정장에선 투심부터 불안해지기 때문에 하루 이틀 빠지기 시작하면 금방 공포감이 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투매가 쏟아지죠. 하지만 그때 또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는 것이 박스권 형태의 조정장의 특징입니다. 이때의 전략은 코스피로 예를 들어볼게요. 삼천이백 포인트의 선 하나를 긋고 삼천 포인트의 선 하나를 긋고 그 가운데인 삼천백의 선 하나를 긋습니다. 이제 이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잡고 아래에서는 매수 관점, 선 위에서는 매도 관점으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물론 개별적으로 각 매매 종목의 현재 상황도 당연히 살펴보셔야 하겠지요. 현재는 익절도, 손절도, 방망이를 짧게 잡고 대응하시는 것이 유리한 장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항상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전략으로 매매에 임하셔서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현명한 투자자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개별 종목 요청은 댓글이나 메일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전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주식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